동해시 송정동 주민들은 동해항을 통한 화물 반입 과정에서 생기는 분진 등으로 수십 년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민원 해결을 위해 관계기관 간담회를 개최했지만 전망은 그리 밝지 않아 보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민 사천여 명이 거주하는 동해항 인근 마을입니다. 항구를 통해 수입되는 석탄 등 화물을 수송하는 과정에서 분진과 소음이 발생해 일상생활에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불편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동해항 개항 이후 수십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급기야 국민권익위원회가 민원 해결을 위해 중재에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동해항 주변에선 더 살 수 없다며 이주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 환경오염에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동해항 주변 주민을 집단 이주시키고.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 중인 동해항 삼 단계 개발 사업에도 해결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항만과 철도가 인접한 동해시 송정동 일대 육십이만 제곱미터에 배후단지를 조성하고 주민들을 이주시킨다는 겁니다. 현재 정부도 항만 배후단지 개발계획 용역을 진행 중인데 이전 비용이 이천억 원이 넘어 동해항이 포함될 가능성은 낮다는 게 문제입니다.
처리되는 화물이 벌크인 관계로 뭐 제조시설이나 보관시설이 좀 곤란하다는 그런 문제점 하나하고 막대한 예산이 들어간다는 이런 문제점이.
국민권익위는 관계기관 협의를 계속한다는 입장이지만 정부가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는 한 이주를 통한 민원 해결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현주입니다.